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이래야죠. 그렇게 합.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저를 불렀나요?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저를 불렀나요?
이 번 부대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상인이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예.
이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이 번 부대
저를 불렀나요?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예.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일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네.
빨리 빨리. 예, 예, 알겠습니다요. 예, 예, 알겠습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네. 저를 불렀나요? 저를 불렀나요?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기술을 빼앗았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 빨리 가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곧 가겠습니다.
빨리 가지요.
가자.
저를 불렀나요?
가자. 가자. 만세.
영 번. 명과 함께 히로시마를 정벌한 조선은 다음 목표를 고베로 잡았다. 곧바로 내륙 지방으로 진격해 들어가려 했던 것이다. 이장군, 명이 이번 작전 내용을 전달했소.
물론입니다. 한데 명측에서는 이번 작전에 자신들은 참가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전쟁을 그만두겠다는 말인가?
자신들은 코치를 점령하여 병참기지로 삼겠다며 조선이 먼저 고베를 공략하고 있으면 후방에서 지원군을 보내겠답니다.
음, 이상하고 공격력을 한 곳으로 모아서 적을 치는 것이 가장 효율적 전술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을 텐데
혹시 명군이 다른 속셈을 갖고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아군을 섣불리 의심해서는 안 돼요. 일단 우리가 먼저 고베를 공격합시다. 곧 명군도 도착할 것이오. 먼저 김시민 장군이 가서 전진기지를 세워줘야겠소. 그 뒤로 속속 본대가 도착할 테니 서둘러 주시오.
알겠습니다, 대감. 잘 들어라. 지금부터 우리는 고베성으로 진격을 하기 위해 전진기지를 세워야만 한다. 다들 은밀하게 움직여 주변을 제압하고 속히 전진기지를 세우도록 하자. 일단 일꾼들이 전진한데 방해받지 않도록 보호하라. 시민입니다. 얘들아, 서둘러라!
일 번 부대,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시민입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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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일 번 부대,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얘들아, 서둘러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얘들아, 서둘러라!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시킬 일이 있으신지요? 얘들아, 서둘러라! 시민입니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제 진지가 세워졌다. 곧 본대가 도착할 것이니 길을 넓게 트고 적의 습격에 대비하라.
찾으셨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네, 시킬 일이 있으신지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허준 대령했습니다. 여부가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겠습니다.
만수무강하소서.
어서 빨리! 시킬 일이 있으신지요?
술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대기 중! 예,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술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일 번 부대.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쏴라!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내 사람 물건 많다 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구 번 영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찾으셨나요?
역시 김시민 장군이요. 벌써 진지가 세워졌고 유성룡 대감께서는 히로시마에서 뒷정리를 하고 있어 이곳에 오지 못했소이다. 일단 우리끼리 힘을 합쳐 고베성을 공략하려는 군령이.
그가 참 마음에 드는 군령입니다. 유성룡 대감이 안 계시다면 마음껏 외놈들을 도륙할 수 있으니 말이지요.
김 장군은 너무 혈기왕성한 게 흠이요. 도리어 낭패를 볼 수 있으니 경솔히 행동하진 마시오.
걱정 마십시오. 내가 누구요? 천하대장부 김덕령이요. 주위의 적들을 몽땅 때려잡을 테니 지켜만 보시오.
못 말릴 사람이 기백하는 태산이 넘어갈 듯.
상인이 떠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민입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내 사람 물건 많다 해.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찾으셨나요? 예, 예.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힘이 남아도는 것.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순신입니다.
네, 이동하라. 모두 조심하라. 힘이 남아도는군.